네, 이제 사 쿼터 쿠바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네, 양팀 다 지금 치열한 경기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죠.
네, 볼케이노한테 편파적인 해설한 거 쿠바 여러분께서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삼 점 슛! 네, 안철규 선수 리바운드 좋아요. 속공 나갑니다. 최영수. 아!
와,
엄청난 마무리!
너무 잘하네요, 진짜 최영 선수. 매번 볼 때마다 놀라요.
네, 한규재 선수 돌파! 어! 네, 지금 볼케이노 벤치 쪽에서는 방금 한규재 선수의 드리블이 트래블링이 아니냐. 네, 그거에 대해 항의를 해봤습니다만 심판들께서 들어주지 않습니다. 네, 한재현 선수 네, 레이업 하기 전에 잘 끊었다고 판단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좀 다치지 않게 그렇게 안전하게 끊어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았다.
그렇죠, 그렇죠. 조금 하드 파울이 아니었나 조심스레 생각해봅니다.
네. 네, 지금 잠깐 바닥이 미끄러워서 닦느라 경기 지연됐습니다. 한규재 선수 쓰리 포인트? 와! 이걸 넣네요! Pull-up jumper three point shot!
방금 거는 좀 제대로 체크를 했어야죠.
네, 이거는 제대로였습니다. 이거는 뭐 반박할 수가 없네요. 한재현 선수! 아, 리바운드! 강수인 선수! 아!
제가 각도 좀 봐줘요, 카메라.
네, 이걸, 이걸 넣네요.
지금 벤치에서도 계속, 볼케이노 벤치에서 계속 이제 파이팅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 이거 파울 아닌가요?
지금 근데 볼케이노가 타임아웃을 한번 부르는 게 어떨까. 분위기를 한번 끊고 가야 되거든요.
지금 벤치 소리 보면은 분위기가 확실히 쿠바 쪽이
아, 지금 여기 수비해야 됩니다. 네.
집중해야 돼요. 지금 사 쿼터거든요.
네, 지금 타임으로 한번 끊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네, 좋았어요. 지금 잘 쏘고 리바운드 잘 들어갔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높이는 저희가 우세이다, 우세이기 때문에 슛을 쏴서 리바운드 득점 노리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네, 최승열 선수 수비 못 뚫죠.
그쵸.
수비 너무 좋아요. 네. 네, 지금 볼케이노 좋은 타이밍에서 잘 끊었습니다. 쿠바의, 쿠바가 지금 기세가 무섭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시현 해설위원?
쿠바, 쿠바 선수들이 진짜 오늘 슛이 좋아요.
네, 어디, 어떻게 볼케이노 한번 잡아보겠다고 지금 힘을 엄청나게 쓰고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잘하고 있습니다, 쿠바 선수들.
그쵸.
하지만 아직 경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잘해야 승리 챙겨가는 거죠.
그죠, 그죠. 지금 사 점밖에 솔직히 차이 안 납니다. 지금 삼 분 오십칠 초 남은 상황에서 충분히 따라잡히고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쿠바 벤치에서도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하자.
그쵸. 네, 끝까지 하자. 그 볼케이노 벤치는
네, 볼케이노 벤치는 지금, 지금 대선배들까지 와가지고 보고 계시거든요.
그쵸, 그쵸. 사실 오늘 경기 이십 번 안철규 선수 정말 제 몫을 해주고 있어요.
네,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이십 번 안철수 선수 리바운드도 많이 따고 중요할 때 삼 점슛도 넣고 지금 다른 선수들도 잘하고 있는데 쿠바 선수들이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한 발 더 뛰어줘야지 승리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 그쵸. 그쵸, 그쵸.
네, 정수인 선수 막아줘야 돼요. 그 선수 재치 있거든요. 네, 볼케이노 볼입니다.
양선, 최양선 선수 높죠.
엔트리 좀 해봐, 엔트리.
앞에서 삼 점 쏘기 쉽지 않거든요.
안철규 선수 쓰리 포인트. 아! 쓰리 포인트 안철규!
안철규!
네! 안, 안철규 선수 이거 백보드 노렸어요. 이거 제가 봤어요. 백보드 보고 쐈습니다. 아, 이거 막아야 돼요. 리바운드 최양선. 아, 최영수가 잡았습니다.
왼손 득점! 역전에 성공합니다. 볼케이노! 네, 처음 역전합니다. 네, 쿠바 입장에서는 급해졌죠. 네, 무리한 슛. 네, 이제 천천히 해도 됩니다. 급할 필요 없어요. 네, 최영수 선수가 리딩하고 있습니다. 네, 넣어주고 최영수 비었습니다. 안철균 드리블 and 점프. 아, 돌아나왔어. 김열래. 아, 김열 선수 리바운드 해주세요.
아,
네.
안철균, 김윤 선수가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후반.
아, 맞습니다. 아, 이거 턴오버 나오나요? 아, 이거 워킹 아닌가요? 이거 트래블링 아닌가요?
지금 약간 양팀 다 격, 그렇죠.
천천히 해야 돼요. 최, 최승열 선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분도 안 된 사이에 바로 역전했거든요.
네, 지금 이제 정지강 선수가 최영수 선수 대신 들어갔습니다. 네, 강승희 선수 빨라요. 이거 넣었나요? 아, 하지만 마무리가 좋지 않았습니다.
네, 타임아웃 들어왔습니다.
최영수 선수 드리어, drive in and nice 패스지만 못 받았습니다. 네, 여기서 쿠바의 타임아웃.
정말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경기예요. 아주 재밌습니다.
네, 지금 볼케이노가 역전했습니다. 삼 점.
그렇죠. 이번에 볼케이노 벤치 분위기 한번 볼까요? 아직 볼케이노는 뭐 긴장의 끈을 놓을 때가 아니거든요. 충분히 따라잡힙니다. 이제 이제 쿠바의 벤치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 또 쿠바의 뭐 이을성 선수가 또 와서 감독을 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일 분 삼십 초 남은 상황에서 쿠바 강수인 선수, 김동선 선수, 네, 강수인 선수가 볼 잡았습니다. 삼, 이. 아, 볼케이노 선수들 뭐하나요? 리바운드 안 힘든 거 이해하지만 지금 리바운드 잡아줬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이런 상황에서 이지훈 선수가 생각나네요. 생각 안 나십니까?
네. 어, nice block.
아, 네, 여기서 정지환 선수!
지금 약간 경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지금
네, 저는 이제 리바운드가 안 될 때마다 이지훈 선수가 있었으면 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
네. 그렇죠. 이지훈, 또 이지훈 선수가 또 쿠스프 결승 때도 안 풀리는 분위기를 또 이제 차근차근 따라오면서 이제 쿠스프 엠브이피가 되기도 하셨죠.
네, 그만큼 이 구준이라는 선수가 중요하다, 이런 말이죠.
그렇죠.
네, 이제
지금 그 역할을 안철규 선수가 잘 해주고 이제 벤, 이제 경기를 떠났어요. 코트를.
네, 그, 없으면은 바로 티납니다. 이런 꾸준히 일을 해주는 선수가 없으면.
어. 와.
네, 김윤 선수 침착하게 득점 성공합니다. 네, 쿠바 선수들 급해졌죠. 네, 삼 점 안 들어갑니다. 이로써 볼케이노의
방금 김윤 선수는 거의 클러치라고, 클러치 슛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 맞습니다.
아.
볼케이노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사십사 대 삼십구로 팔 쿼터 내내 역전, 아, 팔 쿼터 내내 리드 당하다가 사 쿼터에 역전 성공해가지고 승리를 가져가네요.
역시 볼케이노는 무서운 팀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역시 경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네. 네, 이로써 볼케이노의 승리로서 팔 강 진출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네, 여기서 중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대. 네. 네, 감사합니다.
네.